네, 안녕하십니까? 지나간 나그네입니다. 성경 말씀, 그 하나님 말씀 많이 읽는 건 좋은 건데요. 근데 그것도 좋지만 어차피 그 같은 말 계속 반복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한 단어 한 단어 뜯어보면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, 이건 무슨 뜻으로 말씀하신 건가, 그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 마음을 아는 것에 있어서 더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. 음, 예수님만 보다 하더라도 뭐 구원, 음? 뭐 사랑, 의, 천국 여러, 여러 가지 의미가, 의미가 있어요. 근데 어차피 그 같은 단어라고 해서 그러니까 일관성이 없거든요. 같은 뜻으로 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주의 깊게 한 단어 한 단어 보는 것이 그게 더 중요하다 이 얘기입니다. 어, 많이, 어, 하나님 말씀 많이 보는 것보다도. 또 하나가 그 누가 누구한테 한 말인가, 그것도 잘 봐야 되는 게, 음, 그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에 심히 창대하리라, 이 말씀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아니거든요. 그거 욥 친구가 한 말인데 그것도 세상 물정 모르는 풋내기가 욥한테 핀잔 주면서 한 말이에요. 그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아닌데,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말씀이 여기저기 온 천지사방에 걸려있죠. 번영이 좋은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 우리 썩 바람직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런 것도 잘 보시면 되고요. 글쎄 뭐 말을 그렇게 <laughs> 잘하는 사람이 못 돼가지고 그 페이스북이나 이제 유튜브 토론장에다 좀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좀 끄적여 놨는데요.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어려워지는 시기가 있을 건데요. 음, 그 성도님들 특히 그 위로, 격려 그 서로 세워주고 진정한 복음, 예, 그게 빨리 어서 와서 끝까지 견뎌내시고 승리하셨으면은 아, 하는 바람, 예, 간절히 소망합니다. 진심 보잘것없는 건데 <laughs> 이렇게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<clears throat> 그죠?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샬롬.